를 이용한 책은 싸우는 곤충 대백과인데요. 이 책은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게 특징이에요. 첫 번째는 파워 타입, 두 번째는 스피드 타입, 막 이렇게. 이렇게 이 글씨가 다 달라요. 손쪽에서 있는 부상도 있는데 흙속에서 자라는 장수풍뎅이 애벌레 종은 개미나 두더지한테 먹히는 경우가 있고 장수풍뎅이한테 진딧물이 있는데 조금밖에 없으면 별 문제가 없는데 수가 많으면 체력을 빼앗긴대요. 전 얘네들 진짜 징그러워요. 지금 기상 배틀 1 장수풍뎅이, 개미, 총알개미, 헤라클레스 왕장풍뎅이. 총알개미 앞에 몸을 일으키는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가 무시무시한 뿔을 휘두릅니다. 뿔로 날려버린 줄 아는데요. 웬걸요. 총알개미가 뿔에 달린 털을 꽉 물고 버티네요. 개미가 강력한 침 위산으로 공격합니다. 개미성. 그런데 꼭 위산으로 공격한다고 이렇게 죽지는 않는 경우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어요.
신기하다.
기상 배틀 2. 장수풍뎅이, 그린팅 장수풍뎅이, 나방, 차동나방. 장수풍뎅이 덮치기 공격. 가까이서 도망쳤던 차동나방이 맹독성 털로 공격합니다. 이번엔 차동나방의 유충들까지 몰려오네요. 장수풍뎅이가 마지막 힘을 다해 뿔을 휘둘러 물리칩니다. 장수풍뎅이 승! 특징이에요, 이게. 특징. 뮤엘러식 사슴벌레, 라코르 멋쟁이 사슴벌레, 기파로 톱 사슴벌레, 캔터 사슴벌레, 수마트라 넓적 사슴벌레. 얘는 되게 희한하게 생겼어요. 턱이 길어요.
그러게요.
여기 진짜 여기 여기 배틀 기상 배틀에서 얘랑 전갈이 나오는데 누가 이길까요, 과연?
전갈이 이기지. 아닌가? 모르겠네요.
사슴벌레, 노래기. 라쿠로 멋쟁이 사슴벌레, 공노래기. 사슴벌레가 노래기 뒤에서 덮치려네요. 잡힐 순간 몸을 둥글게 말아 위를 벗어납니다. 빠르게 몸을 회전시켜 사슴벌레에 있는 힘껏 덤비려 했지만 어려워 정신을 못 차리는 사이에 사슴벌레의 강력한 턱에 찍히고 맙니다. 사슴벌레 승. 사슴벌레 기파톱 사슴벌레 전갈 황제 전갈. 서로를 노려보는 사슴벌레와 전갈. 사슴벌레의 전갈의 집게발에 막혀 땅을 치고만 해요. 직거래로 사슴벌레의 큰 턱을 벌려 독침을 쏘는 전갈. 사슴벌레의 강한 독침 턱이 이 독침을 동강 잘라버린다. 사슴벌레 승.
와, 세구나.
꽃사마귀, 넓적 배사마귀, 복사사마귀, 로버타 입사마귀. 얘는 연가시 진짜 무서운 기생충인데요. 저 알려드릴게요. 연가시는 원래 유충들이 기다리고 뭘 잡아먹기를 기다리고 그쪽에서 뭘 먹으면서 살아요. 그래서 연가시가 되는데요. 걔네들은 장려 물질을 분비해 조종할 수 있고 잡아먹은 일을 조종할 수가 있고 물에 빠지면 항문을 뚫고 나와.
<gasps> 세상에. 조종하는 거야? 물로 들어가게 조종해놨다.
진짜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고무줄이 있다요.
무서워.
그래서 원래 가져가고 싶으면 원래 가만히 있어야지. 움직여.
갖고 있어.
이건 이것으로 끝입니다.